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26장 26절에서 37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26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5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5개요, 성막 뒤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5개이며 널판 가운데에 있는 중간 띠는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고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들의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싸라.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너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짜서 휘장을 만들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아서 금 갈고리를 네 기둥 위에 늘어뜨리되 그 네 기둥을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서 네 은받침 위에 둘지며 그 휘장을 갈고리 아래에 널어뜨린 후에 증거궤를 그 휘장 안에 들여놓으라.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 너는 지성소에 있는 증거궤 위에 속죄소를 두고 그 휘장 바깥 북쪽에 상을 놓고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할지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짜서 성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그 휘장문을 위하여 기둥 다섯을 조각목으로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갈고리도 금으로 만들지며 또 그 기둥을 위하여 받침 5개를 놋으로 부어 만들지니라. 아멘. 이제 중간 띠와 이제 성막 휘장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소 안에 지성소와 이제 성소로 이제 두 공간으로 분리해서 나누는데, 먼저 이렇게 성소, 지성소로 나누기 전에 그 성막 내부의 그 벽면, 세 벽면에 여기서 띠라고 하는 조각목으로 띠, 이 띠는 그러니까 빗장을 말합니다. 가로막대죠. 그래서 사사기 16장 3절, 뭐 잠언 18장 19절, 뭐 아모스 1장 5절 여기에 보면 전부 빗장으로 이렇게 번역을 한 그 단어입니다. 이 베리아라고 하는 말인데 빗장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널판들을 세워서 이제 벽체를 만들었는데 그 벽체들을 더욱 견고하게 그것을 이제 붙들어 매기 위해서 가로막대를 대는 겁니다. 근데 5개를 북쪽과 남쪽, 서쪽 들어가는 입구인 동쪽에는 이제 벽이 없죠. 그래서 이 세 면에 다섯 개의 빗장으로 이제 견고하게 세우는데 그 다섯 개 가운데에서 가운데에 있는 빗장은 전체를, 그러니까 뭐 우리가 이제 도배를 할 때 이렇게 무슨 띠벽지를 두르는 것처럼 중간에 있는 이 빗장은 시작부터 끝까지 일자로 일자로 쭉 맞춘다는 겁니다. 맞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깨기 위해서는 이제 금고리를 만들어서 마찬가지로 이 빗장도 조각목으로 만들고 그것도 금으로 입힌 것이죠. 그리고 이제 벽면에 금고리를 달고 거기에 이제 빗장을 끼워 넣는 겁니다. 이렇게 똑같이 조각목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널판을 낍니다만, 이렇게 어떤 것들은 세워져서 벽체를 이루고 있는 그런 널판들이 있는가 하면, 이렇게 지금 여기에 사용되는 빗장과 같이 그렇게 벽면으로 쓰이지는 않지만 그런 벽면들이 더욱 견고하게 설 수 있도록 붙잡아주는 역할을 하죠. 근데 이 빗장에 대해서는 보면 구체적으로 이게 지금 뭐 규격이나 또 위치나 뭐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냥 이제 개수만 이야기를 해요. 이 세 벽면에 5개가 필요하다는 것, 그 중에 하나는 전체가 이렇게 한 줄로 이렇게 벽면에 빗장을 지른다는 것, 요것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빗장이라고 하는 이것은 전체를 하나 되게 하는, 그래서 이렇게 교회 공동체 안에도 이렇게 그 자신의 존재의 어떤 특별한 존재, 자신의 어떤 특별한 위치나 신분 이런 것과 상관없이 전체를 이렇게 붙들어주는 이런 화목과 이런 연합의 일에 쓰임 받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 빗장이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요, 어떤 규격이나 이런 게 없는 것은 사실은 그 역할 자체가 성막을 이루는데 성막의 견고함만을 위하여 쓰이지, 이게 무슨 벽체의 어느 한 부분을 차지하지를 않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휘장이 이제 휘장으로 성소와 지성소로 이제 구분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성소 안에 들어가면 1대 3의 비율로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세 칸의 정사각형 방이 있다고 생각했을 때 10규빗, 10규빗, 10규빗 때는 세 칸 넓이의 방에 한 칸을 지성소, 두 칸을 성소 이렇게 나누는데, 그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기둥을 4개를 세웁니다. 그리고 거기에 휘장을 늘어뜨려서 두 공간을 분리하고, 또 성소가 이 성소에 들어가는 그 문, 그러니까 이제 뻥 뚫려 있는 부분이죠. 동쪽이 뻥 뚫려 있는데 그 들어가는 문 부분에 기둥을 이제 5개를 세우고 거기에 또 휘장을 늘어뜨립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휘장이 성소 안과 밖을 경계짓고, 또 하나의 휘장이 성소와 지성소를 이렇게 경계 짓습니다. 그런데 성소와 지성소를 경계 짓는 이 네 개의 기둥의 받침대가 이제 은받침대라는 것, 그리고 들어가는 입구에 구시를 하는 그 성소 앞에 있는 5개의 기둥의 받침대는 놋받침대라고 하는 것, 이것과 이제 개수가 하나 더 있다는 이제 그 차이가 있고, 또 휘장의 차이가 있는데, 지성소와 성소를 구분하는 그 휘장에는 그룹들의 모습이 실로 이제 수놓아져 있습니다. 그리고 밖에 있는 성소에 들어가는 문의 역할을 하는 그곳에는 그룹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이게 이제 안에 있는, 그러니까 성소 안에 있는 두 개의 휘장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그러니까 이 휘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바는 구분되는 구별되는 지점이 있다는 겁니다. 성소 안과 밖이라고 하는 이 구별이 있고, 또 성소 안에도 지성소와 성소라고 하는 공간이 구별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다가갈 수 있는 곳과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는 곳이 있다, 이 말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 섭리입니다. 무엇은 항상 자리가 있고 그 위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생명은 시간까지 제한이 한정이 되어 있죠. 이것이 질서가 가지고 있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도 아무나 이렇게 성소 안으로 들어갈 수 없고, 또 성소 안으로 들어간 사람도 또 하나님, 그 한 영광의 임재가 있는 그 증거궤가 있는 지성소 안으로는 또 갈 수 없습니다. 이제 거기에는 오직 대제사장 한 명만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바로 이 성소와 그리고 성소 밖 그리고 성소와 지성소에 이런 구별이 되는 그 경계가 되는 그곳에 이제 휘장을 쳐 놓았는데, 그러니까 이 휘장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역할을 동시에 하는 거죠. 하나는 어떤 이들에게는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는 벽체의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천으로 휘장이 이렇게 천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그것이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거기는 갈 수 없는 그 하나님의 경계인 거죠. 근데 또 그걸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거기 그것이 벽이 아니라 그것이 들어가는 문의 역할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르치실 때 비유를 사용하시는 목적이 어떤 이들은 듣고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어떤 이들은 들어도 알 수 없도록, 이것이 예수님이 비유를 사용하시는 목적입니다. 교회가 이 세상에 세워져 있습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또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지금도 똑같은 생활 안에서 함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성막, 더 나아가서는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을 또한 예표하고 더 나아가 교회를 예표하기도 하는 이 성막에 대한 이런 구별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그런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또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가 어떤 사람들에게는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앞으로 말이죠, 나아갈 수 있는 통로가 되고 수단이 되고 문이 됩니다. 근데 어떤 이들에게는 그것이 더 이상 하나님 앞으로 더 이상 나가지 못하게 하는, 만약에 이 건물이 교회로 쓰이지 않았다면 드나들 수도 있었던 사람들이 이 건물이 교회당으로 쓰이면서 그것 때문에 이곳을 드나들지 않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그것 때문에 그 사람과 이렇게 관계를 맺을 수도 있고, 또 그것 때문에 어떤 사람은 관계를 끊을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우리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에 있는, 이 세상에 하늘에 있어야 할 그 성막이 세워진 그 안에 생기는 이런 모순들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는 가장 신비로운 것이 하나님의 신성과 인성이 동시에 함께 있다는 것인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신성이라고 하는 것은 제한이 없는 것이고 막힌 것이 없는 겁니다. 이걸 초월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한하고 넘쳐나고 제한받지 않는 그 초월성이 또 사람 몸을 입었다고 하는 것은 제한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안에 있습니다. 나는. 우리의 몸은 우리가 지금 앉아있는 그 자리, 요 자리만을 점유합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이제 잠시 뒤에 각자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면 우리가 이렇게 앉아있는 이 자리는 비어 있습니다. 없습니다. 그러니까 공간도 우리가 영원히 점유하지 못해요. 그리고 시간도 영원히 점유하지 못합니다. 그럼 이거를 내재라 그래요. 그러니까 모든 것 안에 갇혀 있다고요. 시간과 공간 안에 갇혀 있습니다. 근데 초월은 그게 없는 거라 그랬어요. 그럼 이 초월과 내재가 함께한다. 이거는 말만 할 수 있는 겁니다. 사실은. 이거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초월이면 내재적 한계를 뛰어넘었다는 이야기거든요. 또 내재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초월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죠. 이런 것을 우리의 존재를 가지고 이야기한다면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며 참 사람이십니다. 이건 그런 거예요. 예수님은 있기도 하는데 없기도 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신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사실은 무로 경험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근데 믿지 않는 게 뭐예요? 믿는 사람들은 없다고 여겨지는 그 신성, 그 하나님의 초월성을 이거를 내재적인 것으로 인식이 돼요. 그냥 뭐 이유 없어요. 하나님이 계시다고 믿어져요. 그러니까 초월하신 하나님이 내재적인 존재로 받아들여진다고요. 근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그냥 없다. 없다라는 건 뭐예요? 그분들을 이제 그 무신론자들을 우리 기독교식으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은 초월하신 분이지 내재하는 분이 아니시다, 이런 뜻이에요. 물론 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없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없다라고 하는 것은 곧 초월성이거든요. 그러니까 초월성만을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 안에서도 그렇게 하나님을 초월적인 존재로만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그 사람들은 무신론자들과 별로 다르지 않은 생각을 하는 거라고요. 근데 성막이 이 땅에 세워진 겁니다. 바로 이 하나님께서 죄 이후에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속죄양으로 메시아로 오셨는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구약의 여호와 신앙, 유일신 신앙을 가지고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로 하여금 오히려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신성 모독 정도가 아니라 십자가에 죽이는 일이 일어난다고요. 그것이 우리 죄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의 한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제물이 되어주시고 대속제물이 되어주셔서 이제 우리에게는 그 경계가 허물어졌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19절에 보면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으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게 있습니다. 이것은 뭘 얘기하는 건지 아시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던 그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갈라집니다. 그래서 이 휘장이 문의 역할도 하고 벽체 역할도 한다 그랬지 않습니까? 이제는 벽체 역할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이제는 그냥 문의 역할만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요, 구별이 과연 다 없어졌다는 걸까요? 단순히 이 대목에서 우리가 조심해야 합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어른이 되었다고 했을 때 어린아이의 행실을 버리고 어른의 행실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마음대로 해도 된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일을 하라는 것이 아니죠. 스스로 그것을 알아서 분별할 수 있는 것을 말하는 거죠. 성소와 지성소의 경계가 허물어졌다는 것은 하나님하고 친구 삼, 뭐 이렇게 하면 안 되죠. 하나님을 그냥 막 보지 말라, 막 보라는 얘기가 아니라, 알아서 경계가 사라졌어도 알아서 하나님을 거룩하신 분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지만 조금도 하나님과 자신 사이에 어떤 경계나 방해를 받지 말고 완전한 친밀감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라는 거죠. 이 두 가지 긴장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들 자신에게, 그러니까 이 휘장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각자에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휘장을 쳐서 못 오게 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그 휘장이 우리의 마음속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이 친근하게 다가오시고 어떨 때는 마치 우리의 하인과 같이 우리의 삶 속에 다가오신다 할지라도 우리는 언제나 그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높이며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터치셔서 우리에게 구원하심으로 이제 그것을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알아서 해야 되는 거죠.
율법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벌 주시고 진노하셔서 우리들이 복을 받으면 잘하고 있구나, 이 길을 가야 되겠구나, 벌을 받으면 아니구나, 돌이켜야 되겠구나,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 생활에서 일어난 어떤 변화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뜻을 분별하며 그렇게 이제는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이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연약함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더욱 높이고 싶고 더 사랑하고 싶고 더 거룩하게 살아가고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한계가 있습니다. 근데 그 한계를 하나님은 아시죠. 오히려 그 하나님이 우리의 그 약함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셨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제 그 막혔던 휘장을 찢어 길을 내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어떠한 비참과 열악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 온전케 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 하루 반복되는 많은 날들의 한 날이 아니라 더욱 담력을 얻어 그리스도를 지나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며 그래서 더욱 하나님을 닮아가는 이 한 날 되시기를, 또한 성막 전체를 휘두르고 있는 그 중간 가로막대 그 빗장과 같이 또 보이지 않지만 전체를 결속하는 화목의 직분을 감당을 하며 그렇게 우리가 이 휘장을 매달아 놓는 또한 그런 기둥과 같이 또 이 세상의 빛으로 이런 휘장과 같이 이런 모든 거룩한 그리스도인의 직분을 감당하며 우리의 자유를 만끽하며 살아가시는 이 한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이지만 동시에 이 세상을 이 세상 되도록 붙들고 있는 이런 화목의 직분을 감당하는 공적인 인생을 살아가는 저희들인 것을 믿습니다. 또한 저희들을 통하여 세상과 하나님 나라가 구분되어지고 또한 저희들을 통하여 아직 주님께 돌아오지 않은 이들이 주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연약함과 힘듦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나아갈 때 저희들이 날마다 날마다 그리스도로 더욱 닮아가며 온전케 되어지는 것을 믿습니다. 또한 저희들 개인 개인에게 일어나는 이러한 일들이 저희들의 가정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며 이 세상을 세워가는 거룩한 직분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